Matter란 무엇일까요? 글로벌 스마트홈 표준 연합인 CSA가 구글, 애플, 아마존, 삼성, LG 등의 글로벌한 스마트홈 서비스 기업들과 협업하여 IoT 기기 간의 연결과 연동을 위해 개발한 오픈소스 표준입니다. 예전에는 스마트홈 사업자나 가전제품 업체 등이 독자적인 플랫폼을 구축해 기업마다의 통신 언어를 가지고 있어서 상호 연동에 제한이 있었어요. 한 가정 안에서 스마트 가전, 스마트 난방, 스마트 조명, 스마트 스피커를 다 따로 컨트롤해야 하니 소비자들은 불편함을 호소했죠. 이처럼 상호 연동성에 제한이 있다 보니 플랫폼과 사물 인터넷 기기들 간에 주고받는 통신 언어를 단일화한 Matter가 등장하게 된 거예요. 통신 언어가 Matter로 통일되면 Matter 인증 기기는 제조사와 상관없이 스마트홈 컨트롤러나 앱을 통해 작동이 가능해요. 즉, 하나의 앱을 통해 삼성 스마트싱스, LG 싱큐, 구글 스마트홈, 아마존 알렉사 등과 모두 연결하여 컨트롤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Matter 기기는 어떻게 출시할 수 있을까요? 먼저 제조사에서는 CSA에 회원가입을 합니다. 이후 Matter 표준에 맞춰 제품 개발을 합니다. 개발된 제품이 CSA 공인시험기관의 테스트를 통과하면 Matter 인증 및 상표 사용 권한을 획득하게 됩니다. 그리고 드림시큐리티와 같이 Matter용 인증서인 DAC를 발급할 수 있는 최상위 기관인 PAA에서 DAC를 발급받습니다. 이후 발급받은 Matter 정품 인증서를 제품에 주입하게 되면 정상적으로 Matter 인증 기기를 출시할 수 있게 됩니다. Matter 기기가 정상적으로 작동하기 위해서는 어떤 것이 필요할까요? 바로 Dream Matter 인증 서비스를 통해 Matter 정품 인증서를 발급받아야 합니다. 드림시큐리티는 CSA로부터 Matter용 정품 인증서를 발급할 수 있는 최상위 기관 자격을 인증받았습니다. 드림시큐리티는 Non-VID, Scoped PAA로서 다수의 제조사를 위한 PAI를 구축하고 DAC를 발급합니다. 계약에 따라 제조사의 Matter 기기에 주입할 수 있는 DAC를 발급하여 제공합니다. 제조사에서는 생산하는 Matter 기기마다 DAC를 주입하여 생산 공정을 마무리하고 출시합니다. 소비자가 Matter 기기의 전원을 켜면 컨트롤러를 통해 기기의 DAC를 검증하여 정품임을 확인합니다. 정품 확인이 완료되면 컨트롤러를 통해 서비스 이용을 위한 NOC가 발급되고 사용 환경 구성이 완료됩니다. 이제 컨트롤러를 통해 Matter 기기 이용이 가능합니다. Hey 구글, 거실 불 켜줘. Dream Matter 인증 서비스를 통해 Matter 정품 인증서를 탑재하여 안전하고 간편한 Matter 시장에 합류해보세요.